너무 아파요. 그거 제대로 쥐가 나면 한 2, 3일은 그거 쩔뚝거리죠? 아휴, 정신의 붓기를 빼는데도, 종아리 붓기 빼는데도 맨발 걷기가 최고다. 안녕하세요. 6월 27일 밤 퇴근 후엔 맨발 걷기 오늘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7시 50분부터 걷기 시작했는데 지금 이게 1시간이 됐어요. 네. 발이 너무 시원해. 시원. 여기 이렇게 물을 뿌려놨어요. 요즘 낮에 더우니까 여기 맨발 걷기 하기 좋으라고 이렇게 물을 뿌려놔서 촉촉합니다. 그래서 시원하죠. 햇빛도 없고. 여긴 정말 퇴근 후에 오면 <laughs> 최고야, 최고. 저녁밥 먹고 오면 소화 짱, 기분 짱, 잠은 쿨쿨. 너무 좋아요. 풀벌레 소리 좋고. 여기는 맨발로 걷는 사람들이 오늘 본 것만 한 3분의 2고요. 3분의 1 정도가 신발 걷기 하시는데, 그러니까 그 양을 보면서 이게 신발 신다가 맨발로 벗어야 되는, 맨발이 특이한 맨발 걷기가 아니고 신발 벗기를 해야 된다. 맨발이 당연한 것이고 신발을 신는 게 필요에 의해 잠깐씩 신는 거니까 신발은 벗으라고 있는 거다. <laughs> 늘 신발을 없으면 죽는, 마치 나의 피부인 양 그렇게 대하면 안 된다. <laughs> 오늘은요, 제가 슬리퍼를 신고 달리기 하는 분도 봤어요. 두 분이나 봤다. 그 더그덕 더그덕 거리는 슬리퍼, 칙, 칙, 칙 끌고 다니는 슬리퍼, 그 왜 미끈미끈한 고무 슬리퍼 있잖아요. 그런 걸 신고. 그러니까 그게 뭐 신주단지라고 그게 그렇게 뭐 몸에 보호하겠다고 아니잖아요. 반짝반짝한 구두, 남자분 반짝반짝반짝하는 <laughs> 비즈가 예쁘게 달린 정말 예쁜 구두, 신데렐라 구두 같은 그런 걸 신고 걸으시는 분들도 많이 봤단 말이죠. 근데 그거보다는 이게 낫지 않아요? 네, 이게 정상이고 이게 원래죠. 자연스러운 것이고 당연한 것이죠. 그래서 발 건강엔 맨발 걷기다. 신발은 아니다. <laughs> 신발은 맨발 걷기를 할 수 없는 곳에서 그나마 신체 운동을 챙기기 위한 우리에게 유용한 아주 고마운 도구일 뿐이다. 신발을 그렇게 믿고 신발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던 그 굴레에서 벗어나야 된다. 제가 맨발 걷기를 좀 못한 그 시간 동안요, 오히려 발바닥에 각질이 오히려 조금 더 생기더라고요. 정말 이상할 정도로 발바닥에 굳은 살이 잘 안 생겼어요. 그냥 딱 필요한 정도만 생기고, 막 한없이 굳은 살이 굳어지면서 그거를 어떤 사람은 굳은 살이 너무 굳어져 가지고 이렇게 면도기로 긁어내는 사람도 있어요. 면도기로 면도를 해요. 굳은 살이 너무 많아져서, 너무 두꺼워서. 그러니까 그게 혈액순환이 안 돼서 피부가 각질이 더 많이 생기는 거 아니겠어요? 그 다음에 발이 붓는 경우, 저 옛날에 자주 발이 부었거든요. 근데 맨발 걷기 하고 나서는 발이 부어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발이 이렇게 막 간질간질하면서 되게 불쾌하게 저리는 느낌도 되게 자주 있었어요. 아, 너무 기분 나빠요, 그거. 자려고 하는데 통증까지는 아닌데 통증처럼 불편하고 너무 싫은데 간질간질과 통증의 가운데쯤, 그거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어요. 그런 느낌 자주 있었고, 그 다음에 발가락이 뻐근하던지 발목이 너무 뻐근하고 이 종아리나 이런 데가 붓는 일도 자주 있었죠. 그래서 요즘 사람들은 그거 많이 하잖아요. 공처럼 생긴 거 이렇게 도돌도돌한 거 공 이렇게 발바닥 밑에다 놓고 이렇게 이렇게 굴리라고 이렇게 그런 거 의사가 처방 많이 해주죠. 처방? 조언. 예. 마사지 볼, 맞아. 마사지 볼하고 폼 롤러하고 그런 거 엄청 많이 쓰잖아요, 사람들. 너무 결리니까. <laughs> 뭐 오늘은 제가 이제 발의 건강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laughs> 신체 어디 부위가 따로 떨어져서 한우 정육점처럼 이렇게 한우 정육 식당 같은 데 가면 이렇게 등심, 안심, 채끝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림 그려져 있잖아요. 그것처럼 신체를 나눌 수가 없기 때문에 얘네들이 발이 좋아지면 종아리가 편해지고 무릎이 편해지고 허리가 편해지고 어깨까지 결림이 줄어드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발 건강이 좋아지면 전신이 편안해지는 거죠. 1시간 거의 10분 갔더니 한 바퀴를 돌았는데 좀 더 갔다 와야겠다. 엄마한테는 30분, 40분, 길어야 40분만 잠깐만 걷고 올게요. <laughs> 허리가 다시 탈날까봐 엄마 너무 걱정하셔가지고. 아, 그래도 풀긴 풀어야지. 네, 꾸준히 목표 달성 중이라고 저기 와치가 저한테 칭찬을 해줬어요. <laughs> 많이 걸어 잘했다고. 토닥토닥. 고마워. 목표를 향해 차곡차곡 벌써 절반 이상 달성했어요. 끝까지 화이팅. <laughs> 포기하지 말고 화이팅. <laughs> 아이, 정말. 아, 기특한 기계네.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발이 엄청 편해졌단 말이죠. 맨발 걷기 하고. 자다가 막 그렇게 저리고 아까 말씀드린 통증과 그 저림과 간지러움의 그 가운데 어디쯤 되는 그 불편한 느낌. 전 그거 되게 자주 있었거든요. 아, 기분 되게 나빠요, 그거. 근데 그거 싹 사라졌고 다리 붓지도 않고, 어떤 영상에서 옛날에 봤는데요. 다리가 부으면 병원에서 그런 처방을 한다면서요. 압박 스타킹 이런 걸로 꽉 조여가지고 붓지 않도록. 그래서 붓기를 빼고. 근데 그게 나는 들으면서 나름의 의사의 원리가 있고 <laughs> 의학적인 원리가 있어서 그런 처방을 당연히 하는 거겠죠. 근데 저는 참 그랬어요. 이 몸이 붓는다는 건 내 몸에 순환이 안 돼가지고 다시 밀어 올리질 못하거나 이게 돌지를 못하는 거잖아요. 수승화강이 안 되는 거예요. 수승화강이. <laughs> 아는 척한다 또. 그래서 중력에 의해서 이게 끌어내려지기만 하고 올라가질 못하고, 그러면 우리 맨발 걷기 업계에서는 유명한 상식에 가까운 발바닥 펌핑, 발바닥 아치의 펌핑 운동, 그 다음에 종아리 펌핑, 그 다음에 발바닥 지압으로 인한 혈액순환 원활. 제가 옛날에는 맨발 걷기 하기 전에는 쥐도 정말 자주 났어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최소? 많을 땐 2번?
자다가 으악 하고 깨는 거 있잖아요. 깜짝 놀라서 종아리의 근육이 막 쥐어짜 뒤틀리면서 통증이 와 하면서 찢어질 것처럼, 아, 너무 괴로웠어요 그거. 저는 그렇게 자주 있었던 건 아닌데 그랬는데도 너무 아파요. 그거 제대로 쥐가 나면 한 2, 3일은 그거 쩔뚝거리죠. 아휴, 게다가 막 어깨 결림, 아, 허리 통증 얘기는 안 할게요. <laughs> 제가 요즘 최근에 너무 아파갖고 허리 통증 얘기를 너무 많이 해서 허리 통증에 뭐 맨발 걷기가 최고예요. 전 진짜 이거 완전히 허리랑 발가락 이렇게 든든해지기만 해봐. <laughs> 아주 내가 <laughs> 꼬박 1년 한 달, 지금은 제가 맨발 걷기 1년 2달 됐군요. 제가 4월 3일에 시작했으니까 이제 7월 초가 돼가잖아요. 14개월. 이번 달에 허리 아프기 전까지 허리 통증 정말 기미도 없었으니까. 저는 태어나기를 허리가 제일 튼튼한, 세상에서 제일 허리 튼튼한 사람으로 태어난 것처럼 허리가 한 번도 쬐끔도 안 아팠었으니까요. 허리 통증은 뭐 말해 뭐합니까? 어깨 결림 이런 것도 사라졌고. 근데 어쨌든 발이 붓고 종아리가 경련이 나고 쥐가 나고 무릎이 아프고 발목이 굳어가지고 뻐근하니 아픈 거. 그 다음에 발톱도 핑크색이 돌면서 되게 건강해지거든요. 발톱도 옛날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laughs> 뭐 모서리에다가 이 엄지발톱이었어요. 얘를 이렇게 팍 쪘는데 엄지발톱이 세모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깨져버린 거예요. 그 뾰족한 모서리 모양으로 엄지발톱이 깨져버리더라고요. 그렇게 발톱이 약했는데 지금은 안 그렇습니다. 발톱 이렇게 깎아보면 되게 탱글탱글하고 생생한 발톱이 잘려나가는 느낌입니다. 옛날에는 뻐석뻐석한 발톱이었는데, 아무튼 이건 다 이제 혈액순환이 잘 돼서 그런 거겠죠? 접지는 또 혈행을 도와주기 때문에, 그리고 맨발로 걸으면 지압이 돼서 자극이 되니까 발바닥에 있는 각종 근육과 힘줄과 얘네들이 할 일을 쫙쫙 하고 늘어났다 줄었다 하니까 탄력이 생기고, 혈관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 면으로 복합작용을 해서 그냥 한마디로 발이 시원해집니다.
아픈 데가 없다. <laughs> 발이 편해야 마음이 편하고 마음이 편해야 하는 일도 잘 된다고 하잖아요. 옛날에 어렸을 때 CM송이다. <laughs> 발 건강엔 맨발 걷기. 저는 원래 무좀이 없었어요. <laughs> 근데 정말 심한 발 무좀, 그 다음에 아주 심한 발톱 무좀 나으신 분 수두룩 하잖아요. 그래서 발 겉에 건강도 챙기고 발 속의 건강도 챙기면 거기서부터 전신의 건강이 담보된다. 와, 벌써 또 숨 쉬는데 시원. 발부터 이렇게 척추를 따고 머리 끝까지 시원. 마음이 개운, 정신은 가벼워가지고 편안합니다. 네, 정신의 붓기를 빼는데도, 종아리 붓기 빼는데도 맨발 걷기가 최고다. 저녁 시간 맨발 걷기 딱 좋은 장소, 맨발 걷기 딱 좋은 시간. 여름에 낮에는 덥잖아요. 그랬더니 사람이 엄청 많아요. 지금 잠깐 소강 상태지, 아까부터 오시는 분 가시는 분 그래서 많아가지고 오늘 맨발 걷기 예차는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개구리 소리 환상적이네. 네, 시원하고 편안한 여름밤 보내시고 행복한 금요일과 주말 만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맨발로 걷느라, 각자의 할 일을 해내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렇게 거기에 열심히 잘 계셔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어줍지 않은 제 이야기도 챙겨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도 이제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안녕, 再见 맞나? <laughs> 모르겠다. <laughs> Good night으로 할게요.